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년 3개월 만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되니 만감이 교차하는 기분입니다. 그간에 강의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께서 제게 보내주신 많은 성원과 격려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은 질문을 보내주셨는데 저도 사는 게 바빠서 그 질문에 다 대답을 못해드린 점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그간에 이제 여러분께서 제게 주신 질문 중에 가장 많았던 질문이 이 사암침에 관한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본 강좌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원래 단순하게 사암침을 강의를 해드릴까 하다가 사암침은 저보다 훌륭하게 강의하신 분들도 많고 하셔서 좀 독특하게 사암침하고 사주를 한번 엮어서 사암침과 사주라는 제목으로 본 강좌를 개설하기로 했습니다. 시간은 20분에서 30분 정도 될 것 같고, 그 강의는 한 20강 안팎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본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나 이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 사주라는 단어가 나오니까 혹시 이게 어떤 미신이나 종교적인 색채가 있지 않나 그렇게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 분명히 이 강좌는 종교와는 무관합니다. 이 음양오행 사상은요, 음양오행 사상은 이 동양에서 이 우주를 보는 거대 담론이에요. 그래서 이게 형이상학적으로 가면은 우리가 그동안에 알고 있는 예를 들어서 사단칠정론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은 측은지심, 그 다음에 수오지심, 사양지심, 십이지심, 이게 사단이잖아요. 그런 사단칠정론이 되는 거고, 이게 형이하학으로 가면은 소위 말하는 한의학, 그 다음에 사주명리학, 풍수지리, 그 다음에 복서, 주역 이런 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종교하고는 전혀 무관합니다.
그러면은 이 사암침과 사주가 어떤 식으로 서로 상호관계가 있는가를 한번 오늘 첫 시간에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사암침이 그 사주에서 어떤 것들을 도입해 왔느냐 하면은, 우리가 사암침에서 이 정격 승격을 말하잖아요. 정격 그러면 이제 모보관사, 승격 그러면 관보자사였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그 지난번에 경락조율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사암침에서는 우리 인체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인간관계에다가 빗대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정격에 나오는 모보관사를 예를 들면은 모보, 그러니까 모를 보하고 관을 사하는 거 아닙니까? 모를 보한다는 건 뭐예요? 요즘 우리 흔히 말하는 금수저, 은수저. 그러니까 엄마 찬스, 아빠 찬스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뒤에 그 백을 가지고 든든하게 살 수 있다는 거고, 관사라 하는 것은, 관이라는 거는 이제 나를 극하는 것이니까 대표적으로 나를 극하는 것은 질병이나 아니면은 내가 나를 극할 수 있는 어떤 조직이거든요. 뭐 적게는 학교, 회사, 국가, 뭐 이런 것들이요. 그러면은 나를 극하는 힘을 줄여주는 게 그게 관사잖아요. 반대로 승격의 관보자사를 보면은요, 나를 구속하는 조직의 힘이 강해지는 게 그게 관보가 되는 거고, 자사, 우리 그 자식이 아프거나 잘못되거나 하면은 저희들 마음이 편치 않잖아요. 그래서 관보자사를 하면은 승격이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을 이 사주에서 채용해 왔다는 거라고 저는 보는 거죠. 그런데도 보면은 예전에 뭐 그 김홍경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 책 쓰신 거 보면은 이 주역이라든지 아니면 오운육기라든지 이런 데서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 사주에 대해서는 거의 그 언급을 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강좌를 개설하기로 한 겁니다. 그럼 이번에는요, 그럼 이 사주라는 것을 어떻게 그럼 사암침에 적용할 수 있는지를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이제 그 사주 뽑는 거라든지 그 음양오행의 어떤 속성 같은 거는 지금부터 강의를 해가면서 설명드릴 거니까 그건 넘어가기로 하고요. 예를 들어서 오늘이 지금 2022년 2월 14일입니다. 2월 14일이고 지금 시간이 한 12시 정도 됐단 말입니다. 그럼 이거를 갖다가 사주로 뽑으면은 어떤 결론이 나오냐면은 임인년, 임인월, 무술일, 무오시가 됩니다. 이민, 이민, 무술, 무오 이렇게 됩니다. 이거 뽑는 거는 앞으로 차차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사주 공부하신 분들은 아마 벌써 답이 나올 거예요. 그럼 이민, 이민, 무술, 무오는 어떻게 보면 되느냐 하면은 사주 자체가 상당히 건조한 사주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건조한 사주를 뽑아놓고, 그러면은 여기는 수기를 보하거나 아니면은 화기를 사해서 이 사주의 그 건조한 기운을 갖다가 조금 습하게 균형을 맞춰준다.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기를 보하기 위해서 신장이나 방광의 기운을 북돋우거나 아니면 화기를 사하기 위해서 소장이나 심경의 기운을 빼줘서 건강을 맞춘다는 거죠. 그러면 어떤 이점이 생기느냐 하면은 개운과 치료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개운이라 그래서 우리 보통 우리 몸에 어떤 기가 허하면은 금반지를 낀다든지 아니면 특정 색깔의 옷을 입는다든지 특정 방향으로 베개를 베고 잔다든지 이런 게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 사주를 갖다가 뽑아서 사암침의 어떤 정격 승격 관계로 보사 관계를 맞추면은 건강을 챙기는 동시에 그 별로 좋지 않은 운을 조금 더 좋은 운으로 바꾸는 개운 기능까지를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상당히 이 부분을 듣고 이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은 이게 뭐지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제 강의를 들으시려면은요, 적어도 경락입문 37강 제가 전에 했던 거, 그 다음에 경락조율, 이 두 가지는 꼭 들으신 상태로 이 강의를 청취하셔야 이해가 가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 이 본 강의는 사주에 대한 정통 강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길흉화복이라든지 이런 거는 안 해요. 안 하고 두 가지를 딱 할 건데, 사주를 뽑아서 이것이 우리 인체의 그 건강과 어떻게 연결되는가. 또 하나는 요즘 이제 그 비대면으로 혼자 집에 있고 하다 보니까 이 마음이 아픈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럼 성격에는 사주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할 거고, 그 외에 사주에 대한 강의는 아닙니다. 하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그 첫 강의의 마무리 멘트는요, 숲속에 있는 버섯 이야기로 멘트를 마치고 싶습니다. 숲속에 버섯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놀고 있었답니다. 근데 어떤 부자가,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이 산책을 나와서 여러 가지 꽃들과 그 다음에 나무들에 대해서 아버지가 아들한테 설명을 해주고 이렇게 걸어오고 있어요. 근데 이 버섯들 앞에 와서 설명을 시작하는 아버지가 버섯 하나를 가리키면서 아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얘야, 이것은 아주 못쓸 독버섯이란다. 이걸 먹으면 바로 죽는다. 네, 알았어요, 아빠. 그리고 지나갔단 말이에요. 근데 독버섯이라고 지적을 받은 버섯은 내가 그러면은 사람을 죽이는 쓸모없는 식물이구나. 그게 너무 서러워서 울기 시작했어요. 울기 시작하니까 그 옆에 있는 친구 버섯이 걔를 위로를 해줍니다. 야, 버섯아, 너는 이 세상에 인간한테 선택되어서 먹히기 위해서 태어난 게 아니다. 너는 이 숲속에서 우리하고 같이 놀고 자연을 느끼고 즐기기 위해서 태어난 거다. 그러니까 오히려 넌 독버섯이라서 다행이지 않니? 안 먹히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앞으로 우리가 사주 공부를 하다 보면은 내 사주는, 내 팔자는 왜 이렇게 지지리 궁상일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처음에 공부할 때 그랬습니다. 왜 나는 사주가 나빠서 이렇게 눈이 안 보이게 됐을까? 근데 이 세상에 우리가 왔을 때는 남을 위해서 아니면 무엇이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온 자체로 충분히 우주의 일부분으로서 자기를 즐기고 자기를 더 내일이 오늘보다 더 나은 자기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온 겁니다. 누구한테 선택되고 누구를 위해서 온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한 분 한 분의 모든 삶이 앞으로 빛나시기를 바라면서 제 강의를 앞으로 충실히 잘 따라 들으시면은 또 하나의 치료와 그 다음에 운을 바꾸는 개운의 영역을 개척하실 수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앞으로 한 5개월 동안 꾸준히 제 강의 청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